자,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자, 결승전 갑시다. 이렇게 결승전 한번 한 적 있나? 이 구도로 MC님하고 한번 한 적 있어요? 비타님 결승전? 둘이 붙은 적은 몇 번 있었던 것 같은데. 자, 데스티님 어서오세요. 자, 오늘 토너먼트 한 번 더 할 수 있겠는데요? 한 번 더 해도 될 것 같은데, 시간이. 한 번 더 할까요, 토너? 자, 노땅님, 뭐 빨리 원하시면 그냥 빨리 하고요. 아니면 괜찮으시면 토너 한 번 더 할게요. 8명으로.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 두 분이 싸우셔가지고 MC님이 한 번 이기셨대요. 예, 매일 오후 4시에 한 번, 7시에 한 번, 두 번 합니다. 1부, 2부. 집에서도 하셔도 되는데. 자, 집에서도 토너먼트 참여할 수 있죠. 과자 다 먹었어? 또 줄게. 자, 이제 결승전 갑니다. 아, 그래요? 퇴근하고 오세요. 자, 저녁은 7시 하면 11시까지 합니다. 맛있게 먹어.
마스체라노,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자, 이거 만만치 않은 두 분이네요. 자, 비타님 우승 어제 3번 하셨고.
드록신 드록바, 애슐리 콜, 가레스 베일,
아니요, 시간 남을 것 같아요.
외계인 호나우지뉴,
7시부터 11시까지요.
월드베스트 마이콘.
자, 그러면 토너먼트 1부 끝나고 강화 갑시다.
강력히 차단합니다. 몸과 마음이 하나로 움직였는데요.
자, 약속대로 강화 갈게요. 자, 6천만원짜리 강화?
안드레아 피를로,
6천만원짜리 맞죠? 6천만원짜리 강화 갑니다.
호날두, 슛!
찬스! 와우, 아까비.
잘 찼는데요.
좋아하는 줄 알았네.
레알 마드리드로서는 진검승부를 펼쳐야 되는데요. 지금 우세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없거든요. 부정확한 패스가 다시 한번 나옵니다. 경기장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베일.
예, 내일 또 하죠.
레알 마드리드의 홈구장 베르나베우, 까스티야의 심장이라는 표현으로 불리기도 하고요.
매일 합니다, 매일. 자, 시월 1일부터 시작했는데요. 한 번 빼고 제가 한 번 하루만 결석하고 다 했어요.
네, 캄프누가 바르셀로나 카탈루냐의 심장이라고 한다면 이 베르나베우는
네. 결국은 마무리합니다.
와우, 나이스 샷.
멋진 골!
자, 비타님의 선제골.
그림 같은 마무리입니다.
아, 비타님 역시 에이스야.
이 찬스 절대 놓치지 않는 킬러의 본능을 보여줍니다.
야, 이 마무리 능력이 아주 대단한 선수인데 뭐랄까 이 골 넣는 감각이요, 아주 뛰어나요.
와우, 좋았죠. 땅크.
자, 오늘 경기 첫 골이 나옵니다. 1대 0입니다.
네, 결승이에요. 아, 비타님 완전 날라다니시네, 오늘도.
호날두, 가레스 베일, 하비에르 마스체라노, 리오넬 메시. 다른 선수가 볼을 오래 갖고 있으면 견디지 못하는 선수가 있는데요. 자, 공 다시 돌려받습니다. 월드 베스트 드록바.
아, 아니요, 그냥 재미로 하는 거죠, 뭐.
빠집니다. 하지만 옵사이드.
자, 재미로 하는 겁니다, 재미로.
옵사이드입니다.
아, 지금 좀 미리 앞서서 달려간 것 같은데 완전히 빠졌는데 좀 아쉽네요.
알겠습니다.
괴물 티아고 실바.
징크스 오늘 깨보죠.
네, 패스 받을 선수를 찾고 있습니다. 자, 측면에서 좋은 태클.
자, 강남코님, 어서오세요. 자, 늦게 오신 분들은 추천하고 즐겨찾기 해주시고요.
바깥쪽 노릴 때 상대에게서 공 따냅니다.
네, 토너먼트 지금 결승전 하고 있어요, 결승전.
김남일. 우측면 지배자 마이콘.
자, 이거 끝나면 강화신 열이형의 강화 갑니다.
문전 패배 좋습니다. 2002 전설 유상철, 기록실 드록바, 월드 레전드 네드베드.
자, 저의 강화 전적이 궁금하신 분은 유튜브에 가서 보시면 돼요.
슛! 그대로 골망을 가릅니다. 가볍게 밀어넣기.
와,
아, 위치만 보고요. 침착하게 잘 때렸어요.
와우, 들어간 건가?
2대 0입니다.
와우. <laughs> 의외로 초반부터 게임이 빨리 가네요. 토너먼트는 7시에 할게요. 자, 다음번 토너먼트는요, 7시부터 스트레이트로 달리고요.
호날두.
이거 끝나고, 자, 강화 스케줄 갈게요.
네, 호흡이 잘 맞고 있습니다.
강화 스케줄. 자, 어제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어제도 강화 엄청 붙였어요.
월드 레전드 비어호.
자, 오늘 또 어제의 기운을 이어서 다 붙여볼게요.
필드 플레이어가 골키퍼를 살렸습니다.
너무 재밌는 게, 오늘 강화가 노땅님 건데, 희한하게 제가 노땅님 거 한 번도 못 붙였어요.
김태영, 유상철. 잘 찼습니다.
와, 말씀드리는 순간 또 들어갔네.
한 골 더 추가합니다. 오늘 혼자서 두 골입니다.
비타님 요즘 뭐 드셨나봐.
상대 수비가 저 선수를 막기엔 역부족입니다.
날라다니셔.
어이, 정말 대단합니다.
도핑 테스트 한번 해야겠어요.
지금 포스트바 바로 아래를 들어가는데 저런 슈팅은 키퍼가 꼼짝 못합니다.
도핑 테스트. 자, 이땅님, 자, 도핑 테스트 한번 해주세요. 제 생각에 알코올 파워 같아, 알코올 파워.
스코어는 3대 0입니다. 피를로,
자, 그리고, 일단 제가 노땅님 것만 이상하게 한 번도 못 붙였어요.
가레스 베일,
그런 적이 없었는데.
두 개의 심장 네드베드,
그래서 오늘 그 징크스를 이따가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드 베스트 드록바, 마리오 고메스. 네, 주심이 터치라인에 서 있는 대기심에게 전광판에 표시할 추가 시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유비 유상철, 프리킥입니다. 주심이 위치를 지정합니다. 월드 베스트 호나우지뉴, 비어호프,
자, 이 땅님 또 엄청난 징크스 있죠. 최다 준우승. 자, 최다 준우승.
전반전 종료됩니다. 다윗과 골리앗이 싸우는 형국이었는데 전반전은 골리앗이 다윗을 완전히 지배했습니다.
준우승만 최다 하신 것 같아요, 이 땅님.
가끔 이제 경기를 보다 보면 약팀이 강팀을 의외로 이제 압도하는 그런 광경이 나오기도 하는.
근데 또 이 땅님이 또 하나 기록이 있어요, 우리 방에서. 자, 최고 강화 기록.
자, 뚫렸는데요. 하지만 깃발이 올라갑니다.
24억짜리 강화하셨죠.
노골입니다. 네, 자, 깃발이 올라갑니다.
제 유튜브 가시면 그게 맨 위에 있어요, 사진 또.
자, 약간 늦긴 했지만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아, 이 옵사이드 판정 조금 아쉽네요.
드록신 드록바. 자, 받쳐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솔직히 저도 그때 붙을 줄 몰랐어요. <laughs>
월드베스트 드록바.
자. 와우, 나이스 샷.
첫 번째 골, 드디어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야, 이 땅님 장난 아니시네.
컨디션 최고입니다.
아, 이 땅에.
측면에서 갑자기 볼을 올려줄 수 있는 선수가 있다는 거는 팀 전술에 있어서 상당히 큰 이점이거든요.
비타님 장난 아니시네. 완전 달라지셨어, 옛날하고.
지금 바로 이 장면도 아주 좋았거든요.
죽였죠, 이번에? 와우.
오늘 경기 한쪽으로 기울어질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마스체라노, 고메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프리킥을 얻었습니다. 잘 봤는데요. 골문을 결국 벗어납니다.
아, 이거 골문 쪽으로 향하긴 했는데 좀 아쉬워요. 네.
자, 이제 살리고 가야겠습니다. 동료에게 패스길 열어줄 수 있는데요. 람, 피를로. 네, 공 소유하지 못합니다. 상대팀에게 뺏깁니다. 네, 패스를 받으러 달려가는데요. 공 뺏깁니다. 자, 단독으로 수비수를 상대합니다. 중요한 순간에 태클! 이거 놓쳤다면 굉장히 위험했는데요. 2002 전설 유상철. 네드베드의 패스 끊겼습니다. 마스체라노, 마리오 고메스, 힐,
아따, 힘드네. 자, 이거 의외인데요. 자, MC님이 저번에 이겼다고 하셨는데.
파벨 네드베드, 유상철. 다시 한번 패스 연결.
완전 의외네.
드록신 드록바, 월드 레전드 네드베드. 자, 태클로 공 걷어냅니다. 자, 공 따라갑니다. 마리오 고메스,
네, 알겠습니다.
외계인 호나우지뉴, 레알 마드리드의 드로잉.
아, 운도 실력이죠.
네, 패스 미스 정확하게 연결하지 못했습니다.
한 번 더 운이 터졌으면 좋은데 안타깝네.
월드베스트 드록바. 네, 동료들이 펼치면서 공간 만들어줍니다.
아, 아깝다.
올리버 비어호.
패스 너무 빨랐어.
키퍼 달려나와서 여유있게 처리합니다.
아, 지금 판단 아주 좋았습니다. 네.
네, 일단 골이 나고 승리팀의 윤곽은 어느 정도 드러났다고 봐야겠습니다. 일방적인 경기인데다가 이제는 시간도 얼마 없습니다. 월드베스트 호나우지뉴 7분 남았습니다.
자, 이땅님 감사해요. 두 개로 들어왔어.
자, 주심이 어드밴티지를 적용하면서 크로스하기 좋은 위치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슈팅을 온몸으로 막아냅니다.
글쎄요, 보정 잘 모르겠어요. 저는 좀 보정 있긴 있는 것 같은데 없는 것 같기도 하고 헷갈리더라고요, 그게.
외계인 호나우지뉴, 월드 레전드 비어호.
있다는 사람도 있고 없다는 사람도 있어서.
아, 환상적인 볼 컨트롤.
제가 이길 때는 없는 것 같은데 제가 질 때는 있는 것 같고 그래요, 제 생각에.
추가 시간은 2분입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와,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와, 와, 찬. 와, 아깝다.
아, 또 막았어요. 자, 골이 나왔는데 기뻐하는 선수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넣네, 결국. 와, 대박. 자, 자존심을 살려주는 마지막 골.
공을 빨리 스로인에서 들고 나와서 이제 하프라인에 갖다 놔야 될 텐데 그런 행동도 하지 않는데요.
그쵸? 사람마다 의견이 갈려요.
뭐 어쩔 수 없죠. 사실 승패는 이미 한쪽으로 기울어졌어요.
근데 그게 있어. 보니까, 제가 생각하는 건 전혀 없는 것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게, 뭐라 그럴까. AI가 차이가 너무 많이 나면 약간 이상한 흐름이 많이 나와요.
골이 쏟아져 나오는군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4대1입니다.
흘러가는 볼 같은 거. 그런 게 좀 많이 나온 느낌? 자, 이게 우리 방의 실력이죠.
비어호.
자, 우리 방에 하시는 분들이 다들 잘하세요. 자, 아까
아, 오늘 확실한 점수차 승리였는데요.
금장의 올 금카팀도 이기셨죠.
4대1로 종료됩니다.
자, 비타님이 이기셨어요. 아, 비타님 축하합니다.
오늘 그야말로 압승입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멋진 골도 터졌고.
자, 비타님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자, 또 우승하셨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잘하셨어요. 그렇죠. 아무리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의 1차 토너먼트. 자, 우승. 비타님 방 나가셨네. 비타님 이거 뭐지? 아이디가 뭐지? 아, 이거 비타 3. 아, 그러면 두 분 다 똑같네. 두 분 다 특이하게. 자, 아프리카랑 여기랑 아이디가 똑같아요. 자, 기다리시던, 자, 이제 강화 갈게요. 자, 두 분 축하드려요. 잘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자, 그쵸. 아, 알콜 파워였어. 알콜 파워. 알콜 파워로 우승한 거야. 알았어요. 매니저 좀 기다릴게요. 매니저 모드.